진짜 이 2년간 책을 읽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정말 단연코 하나인 것 같아요. 사람들과 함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계속 그 2년 동안 모임을 운영을 하고 제가 모임원으로도 참여를 했어요. 그래서 어떤 시기에는 모임원이나 모임에 참여하지 않았던 시기도 있었고요. 그 시기가 참 의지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모임으로 참여하지 않았던 그 시기들이. 그래서 제가 이번 년 1월에는 제가 모임을 다시 운영을 했어요. 그래서 새로운 분들과 좋은 에너지를 이렇게 주고받고 하다가 4월쯤에는 이제 모집을 쉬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좀 의지가 좀 떨어진 게 있어서 다시 좀 새로운 멤버분들과 인증을 하면서 진짜 재밌는 책 읽기 생활을 다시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번 8월 달에 지금 새롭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8월에 좋은 에너지, 좋은 습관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 전 진짜 그 2년 동안은 사람들과 함께 책 읽고 같이 책 이야기하고 이런 게 너무 즐겁고 재밌었거든요. 다시 그 기운을 얻고 싶어요. 또 제 구독자분들과 가까이 대면을 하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화상 미팅을 주 1회씩 하고 있거든요. 역시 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라고 진짜 저와 결이 비슷한 사람들이 함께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화가 너무 즐겁고 소중했었어요.